재밌게 잘 봤고요. 저 감독님하고 배우님들에게 하나씩 질문 있는데 감독님은 이 시나리오 어떻게 쓰게 되신 건지 조금 더 자세히 궁금해요. 이거 보면서 약간 한국의 나이브스 아웃처럼 좀 추리를 하는 재미가 있는 작품이라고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시리즈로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약간 하면서 봤는데 기획부터 뭐 직접 쓰시는 과정까지 뭐 참고하신 레퍼런스가 있으신지 그런 것 좀 궁금하고요. 배우님들한테는 워낙에 그 세 분의 합이 되게 중요한 작품처럼 느껴져서 연기의 에너지를 관객이 같이 느껴야 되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같이 좀 합을 맞추실 때 서로에게 어떤 인상을 받으셨는지 그런 것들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 우선 그 질문 감사드리고요. 이 시나리오를 쓸 때의 느낌은 사실 뭐 레퍼런스가 딱히 없었어요. 그러니까 좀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저 주변에서도 어떤 영화냐고 물어보면 약간 계속 저도 계속 혼란스럽더라고요. 근데 제가 느낄 때는 좀 이미지들을 먼저 채용을 하고 시나리오 작업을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이게 제목하고도 연관될 수도 있는 건데 젠틀맨이라는 그 단어가 저한테는 조금은 이미지적으로 좀 되게 낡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그러니까 좀 유흥가 뒷골목에 있을 법한 양복집이나 혹은 유흥가 뒷골목에 있을 법한 혹은 술집이나 약간 이런 이미지를 떠올렸고, 그리고 그 사이를 걸어가는 약간 사연 많을 것 같은 남자의 이미지에서 처음에 이 영화가 좀 출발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남자의 뒤를 쫓으면서 그 남자를 조금 관객의 입장에서 좀 제가 쓰는 사람의 입장에서 좀 그 사람을 의지하고 난 이런 사람을 보고 싶다, 이런 사람이 조금 지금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느낌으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뭐 거기 말고는 그거 말고는 특별히 레퍼런스나 이런 것들보다는 어떤 범죄물, 그런데 좀 조금은 다른 느낌, 좀 어디선가는 좀 보지 못할 느낌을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느낌으로 좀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네.
네, 배우분들은 서로의 합이 중요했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서로에게 어떤 인상을 받으시면서 이제 연기를 하셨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.
먼저 이제 지훈 선배님과의 그 호흡을 떠올려 보면 일단 첫 촬영 때 저는 되게 긴장도 많이 되고 떨렸었는데 선배님의 연기를 보면서 되게 엄청 릴렉스 되어 있다? 굉장히 편안해 보이신다라는 인상을 저는 되게 많이 받아서 아, 내가 좀 많이 조금 저는 엄청 긴장이 되어 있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첫 촬영 때 그래서 정말 현수 시나리오 속의 현수랑 너무 그냥 일치한다라고 딱 느낌을 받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 그땐 이제 선배님께서는 이 전체를 다 보는 눈이 있으시구나라는 거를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 연기를 계속하면서요. 저는 제 장면 위주로밖에 생각을 못하는 어떤 그 상태였던 것 같은데 선배님은 전체를 보고 이 씬에서는 이 정도로 가는 거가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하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성웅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엄청 자주 붙는 장면은 사실 있진 않았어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호흡을 많이 맞췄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을 정도로 되게 사실 제가 대립을 해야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게 있었는데도 너무 편하게 잘 대해주셔서 정말 재밌게 그 씬, 건도훈과 대립하는 화진이의 씬을 되게 잘 뭔가 재밌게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덕분에. 네.
네, 저는 혼자는 신이 많았고요. 네, 최성은 배우랑 딱 현장에서 두 번 만났고 주지훈 배우랑은 딱 한 번 만났는데 우리 최성은 배우는 이제 워낙 괴물 신인이라는 그 별명이 있어가지고 아, 잘 하겠구나. 하지만 그래도 이제 현장에서 저랑 이제 붙으니까 제가 이제 좀 편의를 봐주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먹힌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그렇게 해줄 필요가 없었는데 농담이고 워낙 잘하는 배우니까 그때 하면서 야, 역시 그 별명이 그냥 나온 게 아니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주지훈 배우랑은 그 제 펜션에서 딱 한 번 하는데 글쎄 그때 당시에는 얘 왜 이렇게 연기를 대충 하지? 그렇게 느껴졌었어요.
똑같이 생각했네요.
<laughs> 아무튼 오늘 저도 영화를 처음 봤는데 아, 그게 다 이유가 있구나. 아, 지훈이는 다 계획이 있구나. 그걸 느꼈습니다. 역시 좀 예, 큰 배우라는 거를, 예, 킹덤, 예, 큰 배우라는 거를 다시 한번 <laughs> 느꼈습니다. 네.
네, 저는 뭐 성은이는 뭐 시동 때 봤고 그 이상의 정보가 잘 없었는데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되게 우직하고 이렇게 굳건하게 쭉 뻗어가는 캐릭터라고 전 대본을 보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 만났는데 첫날, 둘째 날쯤 하고 뭐 제가 감독님은 아니지만 됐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냥 뭐랄까 잔기교 없이 어떤 눈에 어떠한 욕심 없이 그냥 딱 그 캐릭터로 딱 이렇게 앉아있는 저를 내려다보는 모습을 보고 느낌이 있다 뭐 이렇게 느꼈고, 그리고 성형은 워낙에 개인적으로 저희끼리 워낙에 친하고 그래서 제가 옹 하면 바로 팍이 나오는 정도의 관계이기 때문에 되게 편했어요. 이렇게 좀 이렇게 긴 씬을 같이 대사를 해본 건 처음이었는데 뭐랄까요? 그 편집되신 걸 보신 거겠지만 저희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찍을 때는 서로 뭐 예를 들면 눈이 마주쳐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한 3, 4초 정도를 쳐다보자 이런 얘기가 없거든요. 사실은 어떤 동작에 대해서. 근데 그게 뭐랄까 그 공기가 참 이 기류가 잘 섞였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, 두 분께. 예.